슝! 오늘 소개할 집은 스시다다예요. 여기는 경기도 광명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 지하철은 철산역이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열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로 운영되고 있고요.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 런치와 디너가 각각 일, 이 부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캐치테이블로 예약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매장 전용 주차장은 없어서 바로 근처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차가 많아서 미리 가서 주차 자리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날 삼만 구천 원짜리 런치를 먹으러 갔고요. 시간 딱 맞춰서 가니까 제자리 세팅되어 있어서 바로 자리에 앉아줬습니다. 메뉴판 구성 보는데 심플하게 런치와 디너가 표시되어 있었고 주로 음료와 술이 있었는데 하이볼로 낮술 달리고 싶었는데 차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쉽지만 패스! 매장 인테리어는 굉장히 넓고 확 트여서 이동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 화이트 컬러라서 그런지 깔끔하고 밝은 이미지였어요. 이런 곳은 술 먹기보다는 식사 자리로 좋은 것 같아요. 무게감 있는 어두운 인테리어의 오마카세 집도 가봤는데요. 분위기 자체가 술과 어울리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추운 날씨 탓인지 따뜻한 차가 있어서 따라줬는데 이 너구리컵 정말 귀엽더라고요. 가지고 싶을 정도였는데 주변 둘러보다 발견했는데 사케잔도 너구리? 식사 전에 준비하고 있으면 생와사비랑 생강 올려주시는데 생와사비는 달달해서 그냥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을 알리는 일본식 계란찜 차완무시. 차완무시에 뭐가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버섯, 새우, 은행, 그리고 알록달록한 저건 쌀과자라고 하더라고요. 차완무시는 가쓰오부시 육수로 만들어서 그런지 감칠맛이 엄청난 것 같아요. 한 숟가락 뜨면 진짜 탱글탱글함이 재밌는데요. 근데 약간 다르게 느껴졌던 것이 차완무시 하면 촘촘하게 푸딩처럼 땡땡한 느낌인데 이 차완무시는 구멍이 나 있는 편이라서 잘 부서지는 식감이었어요. 우리나라 계란찜 느낌? 그래도 당연히 맛있었고요. 근데 화면으로 보니까 저 수전 좀 쩌네요. 다음으로 광어 두 점 나오는데 한 점은 아귀간을 넣어주시더라고요. 한 점은 와사비 올려서 간장 찍어 먹고 한 점은 아귀간이 있어서 와사비만 올려서 먹는데 회가 두꺼운 편은 아니었지만 쫄깃하고 은은하게 달달하면서 아귀간은 짭짤한 것이 다음 순서가 기대됐습니다. 다음으로 초회 요리? 윽! 오이를 싫어하는 저로선 오이를 보자마자 부담스러웠지만 먹는 순간 싫다는 생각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새콤한 향이 오이향 없애주면서 해초랑 문어랑 같이 먹는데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오이는 싫어하지만 피클은 먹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 저 토마토도 안 좋아하는데 마지막 토마토도 먹는데 이것도 괜찮네. 약간 디저트 먹는 느낌이었어요. 처음으로 나온 초밥은 참돔. 밥에 간이 세진 않았고 참돔은 쫄깃하면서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방어. 이건 약간 새콤한 것 같은데 방어가 훈연향이 나면서 입에서 사르르 녹더라고요. 감칠맛 지대로였습니다. 중간에 장국 나와주시고요. 유자랑 소금 같이 올려준 한치. 한치는 쫄깃한 건 당연한데 씹으면 씹을수록 녹진해지면서 유자향이 향긋하게 나는 것이 엄청 맛있었어요. 아귀간 주시는데 약간 차가워서 밥이랑 온도가 비슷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맛은 짭짤하고 녹진하니 맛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게 된 청어. 청어는 진짜 칼집을 저렇게 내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치아 사이사이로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간장에 절인 삼치구이. 이거 약간 특이했어요. 밤이랑 무 간 거랑 같이 주신 거라고 들었는데 삼치는 짭짤하니 맛있는데 저 무에서 무 맛이 나더라고요. 그니까 무 맛이 아니라 없술 무. 아무 맛도 안 나고 식감도 특이했습니다. 밤은 달달했고요. 다음으로 흰다리 새우. 살도 많아서 통통하니 맛있었습니다. 아카미라 불리는 참치 등살. 오, 참치 이거 맛있었어요. 적당한 산미 올라오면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성게알 주시는데 이것도 약간 차가운 감이 있었는데 녹진하니 맛있었고요. 고등어 봉추밥도 비린맛 없이 굉장히 만족하면서 먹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야채 고로케. 이거 딱 맛있는 고로케집에서 먹는 그 고로케 맛이었어요. 감자 고로케가 더 맞는 말일 듯 합니다.
거의 끝이 왔다는 신호를 알리는 장어. 근데 특이했던 게 장어를 다져서 주시더라고요. 먹어보니까 가시가 조금 느껴졌는데 그래서 다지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져주신 덕분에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꽉 찬 후토마키. 이거 마는 거 완전 기술인데 잘 마셔서 한 입 꽉 차더라고요. 맛있는 교구. 여기는 다른 집보다도 유독 교구가 카스테라에 가깝게 생겼더라고요. 아시죠? 카스테라 까만 부분 엄청 맛있는 거. 한 입 베어 먹었는데 완전 카스테라 맛이었어요. 마지막 식사 우동. 일반 생생우동 생각하면서 먹었는데 국물 엄청 맑고 면발이 탱탱한 것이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달랐고요. 해장하기에 좋은 우동이었습니다. 마지막 디저트 아이스크림. 이렇게 다 먹었는데 오마카세 런치 삼만 구천 원에 이 구성이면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디너도 오만 오천 원이어서 처음 오마카세 입문하시기에는 예약도 괜찮고 구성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크, 완판이야!